실장님,
네.
사행시 시작할게요.
네.
입,
입소문이 났다면서요?
스,
스페셜한 호재들이 가득한, 위치적으로도 퍼펙트한, 치명적인 매력을 갖춘 퀸슬랜드에서 제일 뜨는 지역 입스위치입니다.
위, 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래프로퍼티그룹 이설아 대표입니다. 오늘은 발로 뛰는 저희 미래프로퍼티그룹 소피 실장님이 퀸즐랜드의 숨은 보석 같은 지역을 출장 다녀온 이야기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실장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한국의 분당과 같은 지역이 퀸슬랜드에 있다고 하여 다녀왔습니다. 강남의 집값이 너무 올라 많은 분들이 분당으로 이주할 때 안 오른다고 비싸게 전세 주고 강남에 거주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의 분당을 예측하지 못한 거죠. 어떤 사람은 잠재력을 보고 투자하여 지금 여유롭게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저는 많은 호재들이 있고 인구가 몰리는 지역은 충분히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장님, 그렇다면 퀸즐랜드에서 숨은 보석 같은 지역 과연 어디일까요? 진짜 궁금한데요.
네, 부동산은 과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한 데이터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지역은 퀸슬랜드에서 성장하며 도약하고 있는 입스위치입니다. 입스위치는 사우스 이스트 퀸슬랜드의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리스번이나 선샤인 코스트, 골드코스트의 진입이 용이하며 특히 브리스번 공항이나 한국까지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사십오 분 거리에 있어서 빠른 시간을 요구하는 물류, 운송업이 발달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장님, 그러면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입스위치 좀 생소하실 것 같은데요.
네.
입스위치 과연 어떤 지역이고 어떤 호재들이 있을까요?
네, 입스위치는 퀸슬랜드에서 가장 큰 지역 중에 하나이고 제일 빠르게 성장하는 지역입니다. 현재 계획되어 있는 총 프로젝트 규모는 칠십육억 달러 규모로서 첫째, 시티 스위치 비즈니스 파크가 있습니다. 퀸슬랜드 최대의 산업개발지로 시드니 노웨스트 비즈니스 파크의 일곱 배의 크기입니다. 또한 오십억 달러의 교통 및 서비스 업그레이드로 공항과 브리스벤 시내로의 이동시간도 단축됩니다. 둘째, 리플리 밸리 타운 개발 지역이 있습니다. 십오억 달러를 투자하여 이천삼십일 년까지 십이만 명의 인구가 늘어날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소피 실장님, 그러면 그 정도는 시드니의 힐스 지역 십구만 명 인구와 맞먹는 수치인데요.
네, 맞습니다. 입스위치 지역이 엄청나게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셋째, 그레이터 스프링필드 개발 계획이 있습니다. 가장 큰 마스터 플랜 중 하나로 파라마타 지역과 비슷하며 팔백팔십억 달러를 투자하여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넷째, 입스위치 병원 확장으로 칠억 천만 달러의 예산을 들여 이백 개의 침상을 들여 새로운 응급실도 생길 예정입니다. 다섯째, University of Southern Queensland Ipswich 캠퍼스가 오백팔십만 달러의 예산을 들여 엔지니어링 빌딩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또한 오십오억 달러 상당의 고속전철 네트워크 개발 계획이 있습니다. 입스위치부터 브리스베인까지 이십 분 만에 도달할 것이며 이천삼십이 년 브리스번 올림픽 개최 시 지역 간 이동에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억 달러 규모의 육 차선 고속도로 확장도 예정되어 있어 입스위치에 위치한 비즈니스 파크에서 공항이나 항구까지 좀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장님 이야기를 들어보니 입스위치 지역에 굉장한 많은 인프라가 개발될 계획이네요. 실장님, 이번에 출장 다녀오시면서 저희 미래프로퍼티그룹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영상 굉장히 많이 준비해 오신 걸로 아는데요. 이번에 보여주실 영상은 어디인가요?
네, 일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입스위치 씨비디 재개발 계획으로 도시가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니콜라스 구역 개발이 있는데요. 이 안에 만 이천 스퀘어 미터의 엔터테인먼트 스페이스가 있어서 이벤트, 예술, 오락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삼천오백 스퀘어 미터 규모의 입스위치 도서관과 호주 최초의 아동 전용 도서관이 이미 운영 중이고 있고요. 구 층 높이의 입스위치 카운슬 빌딩이 새롭게 단장을 하였습니다.
실장님, 그러면 입스위치 이 지역에 과연 어떤 직업군들의 사람들이 많이 거주를 하나요?
네, 입스위치 병원과 마터헬스 병원 등에는 구천 명이 넘는 직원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일을 하고 계시네요. 입스위치 카운슬에 큰 공군기지가 있다는 걸로 들었는데요.
네, 엠벌리에 호주에서 가장 큰 공군기지가 있습니다. 오천 명이 넘는 직원이 근무하고 있고요. 대표님은 호주에서 수출품 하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뭐 아무래도 유제품 쪽이 좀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광물자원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음. 어, 딘모어의 남반구에서 제일 큰 소고기 가공 공장이 있습니다.
아,
천이백 명 이상의 고용 창출을 하고 있고요.
그게 실장님, 그러면 그게 입스위치에 위치하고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아,
네. 하루에 가공되는 소의 양도 천칠백 마리라고 합니다.
음.
이는 하루에 만 명 이상이 먹을 수 있는 양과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알디, 울월스, 콜스 등에 가공되어 납품되고 있습니다.
네, 한국에 계신 구독자분들 계실 것 같은데 알디, 울월스, 콜스 하면 호주에서 제일 큰 슈퍼마켓 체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비즈니스 입스위치 자료에 따르면 제조업에 종사하는 인력이 십육 점 사 퍼센트로 제일 많았고 병원에 근무하는 종사자가 십삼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을 소매업과 건설업이 잇고 있습니다. 중요한 사항은 산업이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다양한 산업이 분포되어 있다면 특정 경제적 요인으로 인한 위험이 분산되어 부동산 시장이 크게 타격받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입스위치 지역의 직업군이 이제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렌트로 들어오시는 분들 직업도 굉장히 다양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그럼 소피 실장님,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입스위치 인구 및 주택 동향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음. 입스위치 총 인구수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 이십삼만 삼천삼백이 명으로 이천사십일 년에는 백이십이 점 팔구 퍼센트 늘어난 총 오십이만 명 규모이고요. 고용성장도 오십사 점 일팔 퍼센트가 증가한 사만 사천사백육십 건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증가하니 주택 수요가 증가하나 호주의 주택 공급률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 주택이 모자라는 실정입니다. 이천사십일 년까지 신축 주택수는 백이십팔 점 이이 퍼센트 증가한 십일만 이천 채로 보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 공실률은 영 점 육 퍼센트 집계되었습니다.
소피 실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공실률이 영 점 육 퍼센트라면 호주 최저 공실률과 맞먹는 수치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이번에 퀸즐랜드 출장도 다녀오시고 영상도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요.
음.
구독자분들께 소개해 주실 매물이 있을까요?
네, 저는 그 인구 증가율도 높고 가족 단위도 많아 저는 하우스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four bed, two bath, two car를 육십만 불대에 사실 수가 있어요.
아, 육십만 불대요?
네네, 육십만 불대요.
Sydney에서 사실 one bed 사기도 어려운 가격인데 저희 아무래도 투자자분들이 많으니까 렌트 과연 그 지역 얼마나 나오나요?
음. 렌트가 육백오십 불 정도 나오고요. 렌트 수익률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지역은 입스위치입니다. 제 경험을 잠깐 얘기하자면요. 십 년 전 Sydney 외곽으로 가면 돈 뺏긴다고 가지 말라고 그래서 부동산이 그리 올라가도 쳐다도 안 봤어요.
음.
남쪽에 위치한 지역 하우스는 멀다고 누가 거기까지 가서 사냐고 관심 밖이었습니다. 지금 어떤가요? 저 완전 후회했습니다. 호재가 있고 발전 가능성이 있으면 저평가되어 있을 때 들어가는 게 정답입니다. 바로 입스위치가 그런 숨은 보석 같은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소피 실장님 이렇게 호재가 많은 입스위치 영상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영상 초반에 저희가 이야기했던 입스위치 사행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입소문이 났다면서요?
스,
Special한 호재들이 가득한 위치적으로도 perfect한 치명적인 매력을 갖춘 퀸슬랜드에서 제일 뜨는 지역 입스위치입니다.
위, 치, 입스위치입니다. 퀸즐랜드에서 제일 뜨는 지역 입스위치 관련 궁금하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 Mirae Property Group 더 보기란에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